실크로님 안녕하세요. 호그 치유가스가 무슨 색인가요? 저는 오늘은 아무 아무 색도 보이지 않아요. 어? 어, 일 번 아니 어 최선을 다해 중도의 길을 걸어야 돼. 중도의 길. 저 그래서 일부러 옷도 흰색 입고 왔어요. 헤드폰이 두 짝이네요. 눈깔 두 개, 막 귀 두 개는 그냥 그렇게 태어난 겁니다. 여러분들 귀 두 짝 아닌 사람 있어요? 고흐 혐오를 멈춰주세요. 고흐, 고흐. 경쟁은 안 하냐고요? 오늘 어, 오늘 정치로 못 얘기할까봐 일부러 천천히 하고 있어요. 그 저 오른쪽 왼쪽이거든요. 저 공평하게 찍었습니다. 나 오늘 경쟁 못한다 이러다가 세 발자국 걷고 해명 한번 하고 세 발자국 걷고 해명 한번 하고. 자, 오늘 방송은 완벽한 중립을 지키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저는 완전 중립이에요. 아시겠죠? 자, 완벽한 정치적 중립을 위해 오늘 모든 색을 다 빼겠습니다.
로봇과 함께 이동하는 중입니다.
어. 자, 자, 여러분들 눈 건강이 아프시다니까. 예. 근데 빨간 <laughs> 경쟁전 하실 거. 야, 이거 문제네. 잠깐만요. 아, 야, 자, 이거 일, 이, 사 아니야? 일, 이, 사 아니야? 아니 어떻게, 야, 순서도 맞냐? 보라색은 없을 거 아니야. 자, 야, 잠깐만, 이거 이제 우리 이야기할 거 다 나왔다, 그치? 자, 놀렸으니까 해야지. 님!
금지할 영웅을 고르세요.
님아,
님! 아, 누군가 했네 진짜. 목소리 들으니까 바로 알겠네.
디코로 불렀는데 대답이 없길래.
아, 디코 안 봐요, 저 방송할 때. 방송 채팅 치는 게 훨씬 나아요.
아마 방송 중이 아니었을 거임.
<laughs> 아, 저 자고 있었음 그때까지. <laughs> 드로시님이에요, 드로시님. 버스 좀 타겠습니다. 저판이니까. 그래, 첫판이니까. 그 투표는 하셨습니까? 몇 번 찍었어요?
<laughs> 실크로님 몇 번 찍었어요?
아, 아, 제가 먼저 물어봤잖아요.
먼저 말해주시면 제가 말해드릴게요.
아, 내가 먼저 물어봤는데.
아니, 나, 나 안 해.
<laughs> 좀 트집 잡을 거 없나? 그 메인으로 하시는 트레이서가 약간 주황색 계열의 색깔인데 주황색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주황색이요? 어, 잡혔다.
왜 대답 안 해요?
신보 갈까요, 저희?
<laughs> 윈스. 어, 윈스 이걸 뛰어? 오리사다. 이런, 이럴 줄 알았어. 너무 세게 팼다 처음에. 필? 필, 필이야? 그렇지. 오리사 카운터 찍고 응 써버려서 그 알아서 잘 피하는 걸로. <laughs> 오케이, 카운터 완료.
피했다.
피했다. 이렇게 반. 컷, 컷, 그렇지. <laughs> 오케이. 오팀 주지요. 돌리자 그냥. 나 벽 때문에 함부로 못 들어가. 어. 나 가운데 튀는 상황이거든. 해줘도 이거? 해보자. 해줘 끝. 해줘 반, 해줘 반, 해줘 반, 해줘 반. 필이야 끝. 아, 그래. 형 바로 앞에. 앞까지, 앞까지. poking 보면서 들어갈게요, 천천히. 컷. 앞, 엎어졌다. 프리필, 프리필, 프리필. 깔고는 중. 그렇지. 해줘서 따라갈 수 있나? 안 가는 중? 못 들어온다. 아, 못 들어와, 못 들어와.
왼쪽 하나 붙었다. 헤드도 필, 헤드도 필, 헤드도 필. 나이스 잡. Good good. 아, 와, 씨, 이게 안 돼? 잠깐만. 오케이, 반대로 누가요? 그래, 반대로 누가요? 한 대만? 준호 필, 준호도 필, 준호도 필. 아, 나 총알이 없어. 죽었다, 이거. 와, 다 딸피였는데. 와, 너무 아깝다. 그래, 노력해보자, 이거. 진짜다, 이거. 아, 이거 심해 또 돌았다. 이거 심해? 필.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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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 브리? 브리 물까요? 브리클. 컷. 아, 버틸 수 있나? 브리 컷. 내가 가볼게요. 왜? 나이스 팀, 드디어.
와, 존나 힘들다, 진짜.
<laughs>
아, 뒤질 뻔했네, 진짜로.
네. 아, 맛있네요. 예, 아, 잘하네, 트레이서. 네, 건강검진 잘 받으세요.
아, 감사, 감사. <laughs> 야, 결과 안 좋게 나오는 거 아니겠죠? 너무 무리했는데?
아, 더 뒤에 있는 거 아니야? 시그마 더.
위도 짰잖아, 위도 짰잖아.
아, 시그마 반, 시그마 반. 아이씨, 시그마 필이야.
피는 아닌 것 같아.
Good.
나이스.
간대면 필이야. 어우, 야, 너무 아프다. 어, 너무 아프다.
강착 없다.
어? 왼쪽에 겐지 있어, 계속. 겐지 끌? 필이야? 그렇지.
나이스.
이거 이 층 올라가서 궁으로 난리 피고 올게. 어, 죽지 말아봐.
야타도 있어.
봤지? 정면에 떨궜어? 못 떨궜다. 너, 나 죽겠다, 이거.
아, 겐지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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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필이야. 스치면 죽어, 겐지 스치면 죽어.
오케이. 컷,
아, 케어 좀. 아.
아, 아, 딱
겐지 반피 하는데?
아, 터졌다. 아, 시그마.
필.
이 층에 솔저랑 바티야. 이 층에 솔저랑 바티. 그냥 왼쪽 바로 그러면 돼. 우와! 우와!
아, 씨발야.
야, 뭐야!
아니구나. 아, 아, 아.
어, 괜찮아. 제가
강타 튕겨내려다가. <laughs>
강착을 어떻게 튕겨. <laughs>
아, 몰라. 갑자기 내가 이상하게 돌아갔어. <laughs>
아,
오, 사, 삼,
우리 세 명 없는데?
우리 뭐해? 뭐야 이거? 어? 뭐야 이거?
뭐야.
신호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야 씨. 컷?
야타 움직여. 아, 게임 나갔네. 아.
사고네?
여, 솔저 뒤 돌아놨으니까 방 안에서 버티자.
내가 많이 따고?
야타짤. 겐지필, 겐지필, 겐지필. 펀치, 펀치 한 대.
아, 나 지금 어, 나이스.
나이스. 어, 좆됐다, 좆됐다.
컷. 교환 봤어, 교환 봤어.
야, 사고 났다, 사고 났.
어, 막았어.
필, 필, 필. 까비.
컷. 아, 야타까지 당했어.
어.
아, 씨발 진짜 이거 하나 있으면 이길 것 같은데 왜 나갔냐 쟤? 어, 오케이. 컴퓨터가 튕길 수 있지. <laughs> 입하게 해볼게. 트랙 간다. 야타니 거기 트랙 간다.
일단, 방 한번 먹어주자. 나이스.
트래필. 어. 시간대, 시간대, 해면 돼.
어, 야, 야, 야타 뒤에.
이렇게.
키워줘. 아, 씨. 어, 이거. 한 대 나이스, 야타.
야타, 야타 가능? 야타 감당 가능? 야타 감당 가능?
야타 잡아야 되는데. 아, 완전 뒤돌았어, 완전 뒤돌았어.
이렇게. 컷. 야타 장면. 몇 갈게. 반. 그거 방 돌았다.
어, 디바, 디바, 디바. 다 돌았다, 얘.
힐러는 막고 있는데 아 내가 지금 바로 변수를 못 내줘. 야타필이야.
디어필, 디어필.
건드리는 거요? 어떻게든 살면서 변수 내고 있긴 한데.
아! 포인트 이제 터치해야 될 듯?
터치했어.
나이스.
야타필.
우리 팀 다 왔어, 우리 팀 다 왔어.
나 죽는다. 미안하다. 어 이거 오 야타필 컷. 트래필.
궁이 또 돌아.
트래컷.
궁이 또 돌아. 나이스.
컷.
솔저 위치. 여기 백 퍼센트 한 명 올 텐데.
가운데 밀고 들어올 수도 있다. 어 하면 가운데 밟았다. 너 너 밟았다. 지하펑 성하나?
나이스.
여기 저 곧. 필 컷.
꺼져. <laughs>
트레 트레까지 여기. 아니야 뺐다. 터치할 때 끌어야 될 것 같은데. 컷.
나이스. <laughs>
<laughs> 아 nice 지지. 야 게임 이상하네. <laughs>
최고의.